그러면 이제 짠짜라가 어떤 곡인지 원래 짠짜라 뭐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원래 버전을?
원래 버전? 아까 하루 종일 연습하더라고요.
아, 진짜? 해봐, 해봐, 해봐.
아니, 하루 종일 연습했다면 밑밥을 못 가니까 갑자기 시킨 걸로.
아, 그래? 그래? 알았어.
예.
아, 갑자기 시키는 거야 내가. 아, 원래 버전의 짠짜라 잠깐 좀 불러볼 수 있어요 혹시?
아, 근데 제가
내가 너무 갑작스럽나?
그러면 우리 감독님께서 어떻게 한번 반주해 주시면 저는 영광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인사 안 받았어.
네, 장윤정의 도장 깨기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 내 사랑 짜짜짜 해.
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?
짜라짜짜짜 짠.
날 갖고 장난쳤나요? 사랑이 그런 건가요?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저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?
왔다 갔다 빠밤빰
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. 말없이 그냥 가세요.
짜라짜짜짜.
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. 잘 가요 안녕 내 사랑. 짠짠짠. 감사합니다.
어, 박수 나온다.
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.
LG헬로비전.